자, 사실적 읽기 보겠습니다. 어, 사실적 읽기는 뭐 말 그대로 사실적으로 이제 정보들을 파악하는 겁니다. 드러난 정보들을 뭐 별로 설명할 건 없고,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건 이제 요 부분인데요. 글의 전개 방식을 파악해보자. 요 부분을 좀 볼게요. 여기 지금 이제 분류, 예시, 정의, 비교, 유추, 서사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자, 분류는 어, 기준에 따라 종류별로 나누어 설명하는 겁니다. 이걸 분류라 그래요. 종류별로 나누는 거죠. 네. 기준이 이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시는 뭐 아시죠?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고, 정의는 뜻을 정해주는 거예요. 뭐뭐란 뭐뭐다 이런 식으로, 뭐뭐란 뭐뭐다 이렇게 뜻을 정해주는 것을 이제 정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비교는, 자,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교하다의 비교가 아니에요. 조금 다릅니다. 내용 전개 방식에서의 비교는 공통점을 중심으로 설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공통점. 차이점을 중심으로 설명하는 건 대조라고 따로 이야기를 합니다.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서사. 서사를 먼저 할게요. 서사는 시간 순서에 따라, 사건의 흐름에 따라, 순서에 따라 설명함. 요거를 서사라고 하고요. 유추가 이제 중요하거든요. 유추는 유사한 상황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그래서 어, A가 A라는 특성을 가져. 근데 A와 B가 같거든? 자, A가 A라는 특성을 갖고 A와 B가 같다. 따라서 따라서 B도 A일 거야. 이게 유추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유사한 상황이라는 건 A와 B가 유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A가 B가 유사한 상황이니까 A가 A라는 특성을 갖는다면 B도 A라는 특성을 갖겠지? 뭐 이렇게 추리를 해보는 거죠. 요걸 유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설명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밑에 보시면 이제 이규보의 이옥설이 나오는데, 행랑채가, 그러니까 집이 이제 <clears throat> 집이 허, 이렇게 좀 망가진 거예요. 망가졌어. 그래서 이제 수리를 했는데, 음? 수리를 했는데 장마에 비가 샌 지가 오래된 두 칸, 그죠? 두 칸은 장마에 비가 샌 지 오래되었어요. 나머지 한 칸은 서둘러 기와를 갈았죠. 얼마 안 됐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대요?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뭐 어쩌고 다 썩었대요. 그죠? 빨간색으로. 뭐야?
빨간색으로. 빨간색, 빨간색. 네, 됐어요. 빨간색. 자, 그래서 비가 된 지 오래된 것은 수리비가 엄청 들었다. 오래됐으니까. 예. 고장난 지 오래됐으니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고쳐야지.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던 것은 재목들이 완전해 다시 쓸 수 있었던 까닭으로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 이 얘기죠. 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행랑채와 사람의 몸이 유사하다는 거예요. 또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행랑채 고장난 지 오래된 거 내비두면 수리비 오래 들죠? 고치기 힘들죠? 그러니까 사람의 몸도 고장난 지 오래되면 고치기 힘들다는 거예요. 나라의 정치도 오래두면 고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빨리빨리 고쳐야 되겠죠. 그 얘기입니다. 됐어요? 요런 걸 유추라고 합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커피 이야기. 이제 오늘 주 지문이죠. 커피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마시는 커피와 생물학적 커피는 엄연히 구분된다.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만나는 인간과 생물학적 인간이 전혀 별개인 것과 마찬가지다. 생물학적 커피는 커피나무에 매달린 체리의 씨앗, 즉 생두를 의미합니다. 자, 생물학적 커피 요거고요. 요게 생물학적 커피. 근데 뭐 갓 수확한 생두 맛없어요. 저거 저거 맛없습니다. 말리고 볶는 가공 과정을 통해, 자, 커피. 요게 이제 뭐예요? 우리가 마시는 커피겠죠? 우리가 마시는 커피. 마시는 커피는 말리고 볶는 가공 과정을 통해 탄생하게 된다. 됐습니까? 사실 중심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이에요. 네, 중, 중심 문장은 구분된다는 거죠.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요렇게 구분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커피를 가공하는 방식은 건식법과 습식법으로 나눌 수 있다. 자, 밑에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분류가 사용이 됐습니다. 네, 가공 방식, 가공 방식에 대한 이야기죠. 건식법, 습식법. 그럼 이제 밑에 뭐가 나오겠어요? 건식법은 어쩌고 저쩌고, 습식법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자, 건식법은 이랬네요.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나왔을 때 밑에 읽지 마시고 습식법을 찾아. 여기 없죠. 네, 그럼 그 다음 문단이 습식법, 습식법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죠. 그쵸? 근데 여기도 없죠? 여기 있네요. 그죠? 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전까지, 요 사 번 문단까지가 전부 다 건식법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건식법은 뭐 단순하, 단순하다. 예, 오래되었다. 기계를 가장 적게 사용하는, 사람이 많이 하나 봐요. 그죠? 자, 첫 단계. 첫 번째 단계는 체리를 수확합니다. 체리를 수확. 요게 첫 단계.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요거죠. 어, 뭐야, 두 번째 단계가 있어? 아, 여기 있네. 세척이 있었네. 세척 과정이 있네요. 그죠? 세척 과정. 잘 안 보인다. 그죠? 요걸로 합시다. 자, 이게 첫 단계고요. 그 다음에 요게 두 번째 단계. 세척 과정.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이제 말리는 과정이죠. 말리는 과정. 세 번째 단계. 마르도록 하고, 이걸 비교 대조라고? 참. 음. 좀 애매한데 이걸 비교 대조라고 봤네요. 참. 네, 뭐 여기서 햇볕이 약하거나 습도가 높은 지역 <clears throat> 요런 데서는 조금 더 말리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규모가 큰 농장에서는 이제 드라이어를 써서 뭐 짧게 하기도 한다. 이거는 비교 대조랑은 좀 다른데, 예. 여기는 비교 대조로 봤네요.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아, 됐죠? 아우 좀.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건조 작업은 커피의 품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 요게 건조 작업이죠. 지금 요 건조 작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가장 중요한데 품질을 결정한다. 요게 중요하겠죠. 품질을 결정하는 단계다. 너무 마르면 손상될 위험이 커지고 덜 마르면 품질이 떨어진다. 따라서 너무 마르지도 너무 습하지도 않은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대요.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일로에 보관한다. 이제 보관 단계, 저장 단계라고 나왔네요. 저장 단계. 공장에서는 기계를 사용하여 생두를 체리에서 분리해낸 후 이를 선별하고 등급을 매겨 포대에 담는다. 이건 이제 분류 단계가 되겠죠. 그렇죠? 예, 분류 단계. 그리고 값싼 로부스타 커피는 대부분 비용이 덜 들고 손이 덜 가는 건식법을 통해 가공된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손이 덜 가니까 값이 싸겠죠. 브라질, 브라질에서 생산하는 아라비카 커피의 구십오 퍼센트, 에티오피아, 아이티, 파라과이산 아라비카의 대부분, 일부 인도 에콰도르, 에콰도르산 아라비카도 건식법을 거친다. 요런 것들이 있다. 예시가 되겠죠? 예시입니다. 요거 예시 사용됐어요. 그 다음에 습식법. 자, 습식법은 특별히 고안된 기계와 많은 양의 물을 사용한다.
상대적으로 비용이 많이 든다. 특징이 있네요. 그러나 건식법보다 커피 본래의 맛과 향을 더 훌륭하게 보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훼손도 적다. 맛과 향을 훌륭하게 보존할 수 있다. 따라서 고급 아라비카 커피 원두를 가공하는 데 이용한대요. 자, 수확한 체리는 건식법과 마찬가지로 물이 가득 담긴 커다란 탱크 속에서 세척 및 분류 과정을 거칩니다. 이게 첫 단계라고요? 그러네. 여기서 수확을 첫 단계로 봤네요. 여기도 수확을 첫 단계로 봐야 되겠죠? 자, 수확이 첫 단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세척 및 분류 과정. 이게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잘 여문 것과 익지 않은 것, 큰 것과 작은 것으로 선별합니다. 그리고 껍질과 과육을 제거한다. 세 번째 단계. 자, 이 과정이 건식, 자, 요런 게 이제, 예? 요런 게 대조예요. 여긴 대조라고 안 써놨네. 자, 뭐 하는 사람들이야. 자, 요런 게 대조입니다. 그래서 건식법과 습식법은, 습식법은 요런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과육 제거에 사용되는 기계는 움직이는 면과 고정된 면이 마주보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체리가 통과하면 껍질과 과육이 떨어져 나가면 생두가 분리된다. 두 면의 간격은 생두가 손상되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다. 뭐, 그렇대요. 체리를 수확한 후 껍질을, 껍질과 과육을 제거하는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러니까 수확한 다음에 빨리 이 단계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이 세 번째 단계를. 빠르면 빠를수록 생두의 품질이 덜 손상된다. 과육을 벗겨낸 생두는 진동판에서 이 차 분류 과정을 거친다. 이 두 번, 네 번째 단계, 이 차 분류 과정. 과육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체리와 생두 사이에 섞여있던 과육이 이 과정에서 걸러진다. 생두는 다시 한번 탱크에서 물로 깨끗하게 세척. 다, 다섯 번째, 세척을 두 번 하는 과정을 거친다. 세척이 끝난 생두는 커다란 탱크에서 며칠간 발효된다. 발효가 되고요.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생두에 남아있던 끈적끈적한 점액과 속껍질이 용해되고, 자, 발효할 때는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불유쾌한 신맛이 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점액과 속껍질이 모두 사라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효소의 농도와 막의 두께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이십사에서 삼십육 시간이 걸린다. 발효 과정을 거친 생두에는 얇은 은색의 막이 남게 되고 미끈거리는 기운이 사라지면서 손으로 만져보면 조약돌과 비슷한 느낌이 나게 된다. 발효 과정이 끝난 생두는 다시 한번 세척을 합니다. 와, 그러니까 번거롭네요, 그죠? 네, 그 아까 얘기했던 건식법보다 훨씬 번거롭죠. 세척만 세 번을 하니까. 이때 생두는 약 팔십, 삼십칠 퍼센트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다. 이상적 수분 함유, 함유량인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기 위해 햇볕 또는 드라이어를 사용해 생두를 건조한다. 건조 단계도 또 따로 있습니다. 그렇죠? 햇볕과 기계가 함께 사용되기도 한다. 햇볕에서 말릴 때는 건식법과 마찬가지로 넓은 콘크리트판이나 돗자리를 사용하고요. 어쩌고 저쩌고. 팔 일에서 십 일이면 말리는 작업이 끝난대요.
그 다음에 거대한 커피 농장에서 수확한 많은 양의 생두를 상하기 전에 건조하려면 드라이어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아까 건식에서도 보면 규모가 큰 농장에서는 드라이어를 사용하여 말리는 기간을 단축하기도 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단축을 하기 위해서 드라이어를 사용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랬으니까 차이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마친 생두는 은색막에 쌓여 있어서 영어로 막을 의미하는 parchment를 붙여 parchment 커피로 부르기도 한다. 건식법과 습식, 습식법을 통해 얻은 생두는 수출되기 직전 curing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친다. 보세요. 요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 이렇게 와과로 묶여 있는 경우 있죠. 요런 경우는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공통점이고 비교가 사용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건식법과 습식법의 공통적인 부분, 비교입니다. 바로 curing이네요. Curing. 자, curing이 뭐냐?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은색막이 이 과정에서 벗겨지고 그 다음에 먼지와 불순물이 제거되는 과정이네요. 눈으로 감지할 수 없는 결점을 지닌 것은 기계를 사용해서 솎아낸다. 도매상들이 선택하고 주문할 수 있도록 생두에는 품질에 따라 이름과 등급이 매겨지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길고 복잡한 가공 과정을 거쳤는데도 이것은 아직 우리가 알고 있는 커피의 모습이 아니래요. 어이구, 아직도 아니야? 회색빛을 띤 흰색에 풋내가 나는 상태입니다. 생두는 로스팅 또는 배전이라고 하는 볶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렇죠. 커피 볶는 거. 거친 후에야 비로소 커피 원두로 재탄생한다. 로스팅이란, 이건 들어보셨죠? 로스팅. 볶는 겁니다. 생두를 십이에서 이십 분간 섭씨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도에서 볶으면 생두에 들어있는 과당 등의 당분이 캐러멜화하면서 커피 기름으로 알려진 물질을 만드는 과정이다. 자, 여기 보시면 정의. 제가 그랬죠? 정의는 뭐라고요? 뭐뭐란 뭐뭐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라 그랬죠? 뜻을 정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뜻을 정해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캐러멜화는 어린 시절 불량식품의 대명사 뽑기를 연상하면 이해하기 쉽다. 이게 유추라고? 아, 정말. 네, 뭐 그렇대요. 그러니까 뭐 뽑기와 캐러멜화가 유사하다는 거죠. 유사하다. 이것만 가지고 유추라고 하진 않는데 뭐 유추래요. 유사하다. 유사한 건 맞습니다.
됐고요. 넘어갑니다. 커피 원두는 로스팅 강도에 따라 다양한 맛과 향을 얻는다. 그럼 이제 다양한 맛과 향을 설명하겠죠. 아홉 가지 강도로 나뉜다. 이에 따라 황토색에서부터 검은 갈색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바뀌게 되고요. 쓴맛, 단맛, 신맛 등 조금씩 다른 맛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로스팅 강도에 따라서 맛이 달라진다. 로스팅 강도에 따라 색깔도 달라진다. 이거는 맛이 달라진다. 그쵸? 로스팅은 수출국보다는 소비국에서 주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이제 생두를 사가지고 로스팅을 한다는 거죠. 이는 소비자들의 입맛에 맞게 로스팅하기 위해서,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브라질을 제외한 대부분의 커피 생산국들이 로, 로스팅 기술을 보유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커피를 생산하는 나라에서는 오히려 로스팅 기술이 없다는 거예요. 로스팅을 마친 커피 원두를 다시 드립이나 에스프레소 등의 방식으로 추출하면 이제 우리가 마실 수 있는 음료인 커피가 된다. 드립은 그 이렇게 끓여가지고, 네? 물 이렇게 주전자 같은 데다 물 끓여가지고 그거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그 깔때기 같은 데다가 거름으로 걸러서 이렇게 똑똑 떨어뜨리는 뭐 그런 걸 이제 드립커피라고 하죠. 에스프레소는 여러분이 그 커피숍 가서 먹는 커피들은 다 에스프레소 방식의 커피들입니다. 마지막, 세계에서 하루에 소비되는 커피의 양이 무려 이십오억 잔이라고 한다. 뭐 우리나라도 거기에 큰 기여를 하고 있겠죠. 인간이 물 다음으로 많이 마시는 음료 가운데 하나인 커피는 이처럼 복잡한 과정을 거쳐 우리 손에 전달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뭐 주장도 없고요. 그냥 다 정보 전달입니다. 예, 정보 전달. 사실적인 정보만 여러분이 잘 전, 그 파악을 하시면 뭐 시험에서도 충분히 문제 풀어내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그 내용 전개 방식들을 좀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각 문단의 중심 내용들, 세부 내용들도 파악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내신 잘 하시려면 반드시 이 내용을 요약 정리를 하셔야 돼요. 단원별로. 네. 이거 요약 정리하는 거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이게 시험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런 정보만 이렇게 딸랑 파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요약, 자, 요 문단을 요약 정리한다면 보세요. 일단 이게 들어가야 돼요. 커피 원두는 로스팅 강도에 따라 다양한 맛과 향. 그래서 아홉 가지 강도. 자, 로스팅 강도가 아홉 가지. 그죠? 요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로스팅 강도 밑에다가 아홉 가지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원두의 색은 사실 여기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맛과 향이니까. 그러면 다양한 맛, 쓴맛, 단맛, 신맛인데 사실 이것도 굳이 우리가 뭐 쓴맛, 단맛, 신맛 이걸 쓸 필요는 없죠. 그냥 다양한 맛 이만 아시면 됩니다. 여기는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요 내용. 로스팅은 소비국에서 주로 이루어진다. 그 이유 두 가지. 일. 소비자 입맛에 맞게 로스팅하기 위해. 이. 생산국은 로스팅 기술이 없음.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내용이 지금 다 들어가야 이 문단을 요약한 거거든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중심 내용만 똘랑 이렇게 쓰라는 게 아닙니다. 절대. 이 내용이 중요한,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게끔 요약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단원 단락단락별로 요약을 해두면 다른 거 안 봐도 돼. 시험 전에 그냥 내가 요약한 그 종이만 보면 된다고요. 아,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 원래. 아시겠죠? 네, 중심 내용 단락별로 요약 정리 하시기 바랍니다. 모르면 물어보시고. 자, 지금 학습활동 팔십 쪽이네요. 교과서, 이거 교과서 기준입니다. 학습활동인데, 음, 학습활동 일 번에 이 번이에요. 일 번에 이 번. 이게 좀 중요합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이 글에 어떤 전개 방식이 사용되었는지 모두 찾아 써보자. 이걸 좀 체크를 해보시면 여기 이제 나와 있죠. 이 번 문단, 삼 번 문단, 오 번, 칠 번, 십 번인데 아, 다른 거는 이제 다 체크를 했는데 요 과정을 제가 체크를 안 하고 넘어갔어요. 이게 뭐냐면 과정이라는 건 단계에 따라 설명하는 겁니다. 어떤 한 단계가 있고 그 단계가 도달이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또 그 다음 단계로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되는 걸 과정이라 그래요. 칠 번 문단인데 보시면 지금 요 부분입니다. 칠 번 문단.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글은 전체적으로 다 이 분류 과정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과정 다 과정이에요, 이게. 예. 이 과정 거치고 그 다음 이 과정하고 그 다음 이 과정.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정이 쓰였다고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칠 번 문단에 그게 조금 더 짜잘짜잘하게 끊어져서 나오긴 해요. 보면 네 번째 단계가 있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뭐 이런 단계가 좀 이렇게 한 세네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굳이 요 부분을 찍어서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다 과정이 쓰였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뭐 어쨌든 과정이라는 게 뭔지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단계에 따라 설명하는 것을 과정이라고 한다. 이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뒤에 통합활동 삼 번 이제 새로운 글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보지 마시고요. 어, 요 부분도 이제 사실적 읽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렵지 않아요. 정보만 잘 파악을 하시면. 어, 일단 첫 번째 문단을 보면 어, 요거죠. 기술이 새롭게 진보할 때마다 신기술이 노동을 대규모로 대체할 것을 우려하는 파문이 일었다. 그러니까 자동화, 기계가 자동화되고 하면서 인간의 일자리가 줄어들 것이다. 어, 요새 뭐 그런 거 있죠. 그 맥도날드나 뭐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자, 무인 주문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 주문을 하면 주방에서 그거를 바로 받아보고 그걸 이제 조리를 해서 번호에 맞게 내보내는 거죠. 예전에는 주문을 받는 사람 따로 있고 주문을 받는 사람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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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문 몇 번 테이블 어쩌고 얘기를 해주면 걔네가 이제 받아가지고 주문을 하고 이걸 다시 주문 받는 사람한테 주면 걔가 서빙을 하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 서빙을 하고 주문을 받는 그 단계가 이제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인간의 그 일자리가 줄어든 거죠. 그리고 뭐 요새는 무인 편의점도 등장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얼마 전에 그 식스센스라는 유재석 나오는 그 뭐 이런 곳이 진짜 있을까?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거기서 그걸 봤어요. 치킨을 기계가 튀기더라고요. 예, 기계가 치킨을 튀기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 저는 그게 가짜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였어요. 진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기계, 기계가 치킨을 튀기는 시대가 예, 곧 옵니다. 실제로 그런 가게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용화가 되고 널리 퍼지게 되면 아, 네, 이제 치킨을 튀기는 사람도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아무튼 뭐 그런 이제 이런 파문, 우려하는 파문이 계속 일었다는 거죠. 기술이 노동을 대체하게 될 것이다. 이런 걱정과 우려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문단에 보시면 이 논쟁의 한 축에는 신기술이 노동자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 자, <clears throat> 가능하다고 믿는 사람들이죠. 누구냐면 마르크스. 색깔을 좀 넣어볼까? 자, 마르크스는 그렇다고 봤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케인스도 그렇다고 봤어요. 그리고 뭐 미국의 과학자와 사회학자들, 얘네들도 그럴 거라고 뭐 경고를 했죠. 그러면서 최근에 디지털 기술이 경쟁에서 앞서가면서 많은 노동자를 낙오시킬 것이라는 주장이 많다. 뭐 그 이 얘기입니다. 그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기술이 실업률을 높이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런데 이 논쟁의 다른 한 축, 그러니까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죠. 노동자들에겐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줄 쳤네 그냥. 자, 누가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얘는 무슨 색으로 할까? 주황색으로. 누가 있을까? 뿅뿅뿅뿅뿅. 어, 누가 사람이 안 나오네. 여기, 여기 있구나. 네. 자, 봅시다. 여기는 이제 그냥 설명인데요. 십구 세기 중반부터 선진국을 중심으로 실질임금과 일자리의 수가 비교적 꾸준히 증가해왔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기 밑에 설명이 나와 있네요. 예. 일의 성격은 달라질지 몰라도 실질 임금은 증가, 일자리 수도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일자리는 줄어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기계가 발달을 했지만 인간의 일자리는 줄어들지 않았다.
그래서 어, 주류 경제학 내에서 충분한 동력을 얻었다. 충분히 지지를 받았다는 거죠. 기술 발전이 인간 고용을 감소시킬 것이라는 주장은 노동 총량의 오류로 무시되었다. 뭐 사람은 아닙니다만, 아이고, 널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사람은 아닙니다만 체크를 해볼게요. 노동 총량의 오류. 자, 이, 이, 이 주장은 이제 요로, 요 관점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에요. 그래서 일의 양은 무한하게 증가하므로 고정된 노동 총량은 어, 존재하지 않는다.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바실리 레온티에 요 사람은 뭐라고 했는지 봅시다. 사람과 말을 비교해서 논의의 논점을 분명하게 했대요. 수십 년 동안 말의 노동은 기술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처럼 보였다. 여러분, 이거 읽으면 끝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변화가 있었다. 이 내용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기술의 발달은 말의 노동에 영향을 준다. 사람의 영향, 사람의 일에도 영향을 줄 거야. 뭐 이 얘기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요 색깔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중 한 명이죠. 마르크스, 케인스, 바실리 레온티에까지 쭉 보면 뭐 늘어날 것으로 보였다. 요긴하게 쓰였다. 그러나 여기죠. 이제 그러나 내연기관이 도입 확산되며 추세가 급격하게 반전되었다. 그러면서 말은 무용지물이 되었고 거의 팔십 퍼센트나 감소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람과 말을 비교함으로써, 그러니까 말을 봐라. 에? 말 봐라. 안 줄어들 것 같았는데 줄어들었다 이거야. 인간도 줄어들 거다. 이 얘기죠. 그 다음 보시면 비슷한 변화가 인간 노동에도 적용될까? 자, 이거는 이제 글쓴이가 어, 질문을 던집니다. 아직 그 결론을 내리지 않았어요. 사실 결론은 이미 내렸는데 질문을 던져요. 과연 인간 노동에도 적용이 될까? 정말 그럴까? 레온티에프는 왜 이 사람이죠? 레온티에프. 아이고, 레온티에가 아니구나. <laughs> 레온티에프네요. 네, 죄송합니다. 레온티에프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예라고 생각했다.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저, 결국 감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글의 글쓴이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그러나 인간은 말이 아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아니라는 관점을 이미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레온티에프는 인간과 말 사이에 중요한 차이점이 많다는 사실을 간과했다. 이런 차이점은 인간이 계속 경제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으리라는 것을 암시한다. 인간의 노동력에 대한 수요가 줄더라도 말과는 달리 인간은 자신이 경제적으로 무용지물이 되지 않게 할 수 있다. 됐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글쓴이는 어떤 관점이에요? 글쓴이는? 글쓴이는 어, 노동 총량의 오류를 인정하는 관점. 그러니까 노동자들에게 문제가 없을 것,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는 관점이죠.
네, 이런 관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뭐 사실 정보 확인 여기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